여러분이 이사할 때마다 겪는 그 끔찍한 고통, 단순히 가구 배치가 서툴러서가 아닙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천재적인 두뇌들도 무려 육십 년 동안 이 소파 하나를 코너로 옮기지 못해 쩔쩔맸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이천이십오 년 전 세계 수학계를 뒤흔들며 미국 사이언티픽 아메리칸이 올해의 혁신으로 꼽은 서른한 세 한국인의 놀라운 발견, 오늘 그 전율을 여러분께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툭 눌러주시고 이 경이로운 여정에 탑승하시죠. 자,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려보죠. 우리가 살면서 수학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뭡니까? 칠판 가득 적힌 알 수 없는 외계어 같은 공식들, 혹은 슈퍼컴퓨터로도 며칠이 걸리는 복잡한 계산식들, 그런 것들이죠. 하지만 오늘 우리가 다룰 주제는 너무나도 직관적이고 심지어 우리 일상생활과 떼려야 뗄 수 없는 아주 친숙한 문제입니다. 바로 소파 옮기기 문제입니다. 이름부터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소파라니요. 리만 가설이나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 같은 무시무시한 이름들 사이에서 소파 옮기기라니 뭔가 만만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이 귀여운 이름 뒤에는 수학자들을 육십 년 가까이 괴롭혀온 악마 같은 디테일이 숨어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사일 대한민국 수학계에 날아든 아주 기분 좋은 낭보로부터 시작됩니다. 미국의 권위 있는 과학 전문지 사이언티픽 아메리칸. 다들 들어보셨죠? 천팔백사십오 년에 창간된 과학계의 타임지라고 불리는 엄청난 매체입니다. 이곳에서 이천이십오 년 십 대 수학혁신을 발표했는데 그중 당당하게 한국인 연구자의 이름이 올랐습니다. 주인공은 바로 고등과학원 허준이 수학난제연구소의 백진언 박사입니다. 올해만 서른한 세, 사진을 보면 아주 앳된 청년처럼 보이지만 그가 이뤄낸 성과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백 박사님은 카이스트 수리과학과를 최우등으로 졸업하고 미국 하버드대에서 박사학위를 받은 뒤 현재는 한국 수학계의 차세대 리더로 주목받고 있는 인물이죠. 도대체 이 젊은 수학자가 무엇을 했길래 전 세계가 주목했을까요? 단순히 어려운 문제를 풀어서? 아닙니다. 백진언 박사가 건드린 문제는 천구백육십육 년 레오 모저라는 수학자가 처음 제기한 이후 수많은 천재들이 도전했다가 좌절하고 돌아선 그야말로 난공불락의 요새였기 때문입니다. 이 문제는 기하학적 상상력과 엄밀한 해석학적 증명이 동시에 필요한 아주 까다로운 문제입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직사각형 소파를 L자형 복도로 옮기는 단순한 작업이 아닙니다. 수학자들은 질문을 던졌죠. 폭이 일인 L자형 통로를 통과할 수 있는 소파의 최대 단면적은 얼마인가?
여러분, 이 질문이 쉬워 보이시나요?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의 상식은 무참히 깨지게 됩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한국인이 해냈다는 국뽕에 취하기 위해 만든 것이 아닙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이 소파 문제가 왜 그토록 어려운지, 그리고 백진언 박사가 발견한 것이 왜 기존의 패러다임을 뒤엎는 혁신인지 아주 구체적이고 집요하게 파고들 겁니다. 우리는 오늘 기하학의 롤러코스터를 탈 겁니다. 직관적인 상상으로 시작해서 컴퓨터 알고리즘의 도움을 받아 마침내 인간의 지성이 도달한 새로운 경지까지 함께 가보시죠. 준비되셨나요? 벨트 꽉 매세요. 출발합니다. 먼저 문제의 본질부터 확실히 잡고 갑시다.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폭이 딱 일 미터인 복도를 걷고 있습니다. 쭉 가다가 구십 도로 꺾이는 코너를 만났습니다. 자, 이 코너를 통과할 수 있는 가장 넓은 테이블 혹은 소파의 바닥 면적은 과연 얼마일까요? 만약 소파가 반원 모양이라면 쉬울 겁니다. 반지름이 일인 반원은 코너를 부드럽게 돌 수 있겠죠. 반원의 넓이는 파이 나누기이니까 대략 일 점 오칠 정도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본능적으로 압니다. 반원보다 더 넓은 모양도 분명히 지나갈 수 있다는 것을요. 예를 들어 반원 가운데를 뚝 잘라서 그 사이에 직사각형을 끼워 넣으면 어떨까요? 마치 옛날 전화기 수화기 모양처럼 말이죠. 이게 바로 천구백육십팔 년 존 해머슬리라는 수학자가 제안한 모양입니다. 그는 반원을 둘로 쪼개고 그 사이에 가로세로 길이가 일의 사를 파이로 나눈 값을 더한 직사각형을 집어넣고 아랫부분에서 반원만큼을 도려낸 묘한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넓이가 약 이 점 이영칠사가 나옵니다. 반원인 일 점 오칠보다 훨씬 커졌죠? 당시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와, 이게 정답이겠다. 이보다 더 효율적인 모양은 없을 거야. 마치 테트리스 블록을 기가 막히게 끼워 맞췄을 때의 쾌감처럼 이 모양은 너무나 완벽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수학의 세계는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이십사 년 뒤 조셉 거버라는 또 다른 천재가 등장해서 잠깐만요. 여기 모서리를 좀 더 둥글게 깎으면 더 커질 것 같은데요? 라고 이의를 제기합니다. 조셉 거버는 해머슬리의 소파에서 뾰족한 각을 부드러운 곡선으로 다듬었습니다. 아주 미세한 차이였지만 이를 통해 소파의 넓이는 이 점 이일구오까지 늘어났습니다. 겨우 영 점 영일이 정도 늘어난 거 아니냐고요? 천만에요. 수학에서 이 소수점 아래의 차이는 백 미터 달리기에서 영 점 영일 초를 단축하는 것보다 훨씬 더 거대한 장벽을 넘은 겁니다. 거버가 제안한 이 모양, 일명 거버의 소파는 지난 삼십 년 동안 깨지지 않는 챔피언 자리를 지켰습니다. 많은 수학자가 이 거버의 소파가 이론적으로 가능한 최대 넓이일 것이라고 추측했죠. 하지만 추측은 추측일 뿐 증명된 사실은 아니었습니다. 바로 여기에 이 문제의 악마성이 숨어 있습니다.
왜 증명이 어려울까요? 소파가 코너를 돌 때 단순히 회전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조금 갔다가 살짝 돌렸다가 다시 옆으로 밀고 또 돌리고 회전과 이동이 복합적으로 일어납니다. 게다가 소파의 경계면이 매끄러운 곡선일 수도 있고 뾰족한 직선일 수도 있습니다. 변수가 무한대에 가깝습니다. 단순히 미적분 몇 번 해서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변화하는 모든 순간의 궤적을 완벽하게 계산해야 하는 변분법의 영역이자 극한의 기하학적 사고를 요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육십 년 동안 이 문제는 가장 큰 소파는 이 점 이일구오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 점 삼칠보다는 작다라는 애매한 구간 안에 갇혀 있었습니다. 상한선과 하한선 사이의 틈, 그 미지의 영역을 아무도 좁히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바로 이 답답한 교착 상태를 깨뜨린 주인공이 바로 백진언 박사입니다. 백 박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혼자 싸운 게 아닙니다. 그의 멘토이자 필즈상 수상자인 허준희 교수가 이끄는 연구소의 전폭적인 지원, 그리고 현대기술의 정점인 컴퓨터 알고리즘을 무기로 삼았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과거의 수학자들은 연필과 종이로 이 문제를 풀려 했습니다. 하지만 백 박사는 생각했죠. 인간의 직관만으로는 한계가 있다. 이 무한한 가능성의 공간을 컴퓨터로 잘게 쪼개서 탐색해보자. 이것은 마치 광활한 태평양 한가운데서 바늘 하나를 찾기 위해 최첨단 소나 시스템을 장착한 잠수함을 띄운 것과 같습니다. 백진언 박사의 연구가 혁신적인 이유는 단순히 새로운 소파 모양을 하나 툭 던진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는 소파가 가질 수 있는 최대 넓이의 상한선을 획기적으로 낮추는 증명을 해냈습니다. 아까 제가 거버의 소파 넓이가 이 점 이일구오라고 했고 이론적 상한선은 이 점 삼칠이라고 했죠? 백 박사는 이 상한선을 이 점 삼칠에서 더 아래로, 즉 거버의 소파 값에 훨씬 가깝게 끌어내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거버의 소파가 정답일 확률이 매우 높다는 것을 수학적으로 아주 강력하게 뒷받침해 준 겁니다. 비유하자면 범인이 숨어있을 만한 숲의 범위를 서울시 전체에서 여의도 공원 하나 크기로 확 줄여버린 셈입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요? 백 박사는 소파가 회전할 때 생기는 경로를 아주 미세한 다각형들의 집합으로 근사시켰습니다. 곡선을 수천, 수만 개의 짧은 직선으로 쪼갠 것이죠. 그리고 컴퓨터를 이용해 그 각각의 직선들이 코너를 돌 때 부딪히지 않는 조건을 일일이 확인하며 최적의 각도를 찾아냈습니다. 이 과정에서 사용된 계산량은 어마어마합니다. 사람이 손으로 푼다면 수백 년이 걸릴 양을 정교한 알고리즘 설계를 통해 해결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수학과 컴퓨터 과학의 아름다운 결혼을 보게 됩니다. 순수 수학의 엄밀한 논리 위에 컴퓨터에 무식할 정도로 성실한 계산 능력이 더해졌을 때 어떤 기적이 일어나는지를요. 특히 이번 연구가 사이언티픽 아메리칸의 찬사를 받은 이유는 백 박사가 사용한 방법론이 단순히 이 소파 문제 하나를 푸는 데 그치지 않고 다른 기하학적 최적화 문제에도 범용적으로 쓰일 수 있는 강력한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새로운 만능 열쇠를 발명한 것과 같습니다. 이 열쇠는 앞으로 자율주행 자동차가 좁은 골목길을 빠져나갈 때 혹은 물류 로봇이 복잡한 창고에서 짐을 적재할 때, 심지어는 우리 몸속의 단백질이 복잡하게 접히는 구조를 이해할 때도 결정적인 힌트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수학 난제 해결은 그 자체로도 위대하지만 그 파급력은 실로 무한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소파 넓이가 이 점 이일이든 이 점 삼칠이든 우리 인생이 크게 달라지나요? 당장 내일 점심 메뉴 고르는 게 더 중요한 문제 아닐까요? 맞습니다. 실용적인 관점에서만 보면 이 연구가 당장 우리 집 소파를 더 편하게 만들어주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인류가 위대한 이유는 바로 쓸모없어 보이는 호기심에 목숨을 걸기 때문입니다. 육십 년 전 레오 모저가 이 문제를 처음 냈을 때 그는 이삿짐센터 직원을 위해 문제를 낸 게 아니었습니다. 그는 인간 지성의 한계가 어디까지인지 시험해보고 싶었던 겁니다. 백진언 박사의 이번 성과는 우리에게 완벽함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철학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거버의 소파는 여러 개의 곡선과 직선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모양입니다. 매끄럽고 단순한 하나의 곡선이 아니라 마치 프랑켄슈타인처럼 여러 조각을 이어붙인 형태죠. 그런데 그게 정답에 가장 가깝다는 사실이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자연계의 많은 최적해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단순하고 우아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복잡하고 기괴하고 덕지덕지 기워진 듯한 모습이 생존과 효율에는 더 유리할 수도 있다는 진실을 이 소파 문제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사례는 한국 수학의 위상이 얼마나 높아졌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이기도 합니다. 허준이 교수의 필즈상 수상 이후 한국은 더 이상 수학 변방국이 아닙니다. 백진언 박사 같은 젊은 천재들이 세계 무대에서 주류 난제들을 격파하고 있습니다. 고등과학원, 카이스트 같은 기관들이 세계적인 연구 허브로 자리 잡고 있다는 뜻이죠. 이는 마치 케이팝이 빌보드를 점령하고 K무비가 오스카를 거머쥐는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문화와 예술뿐만 아니라 가장 기초적이고 순수한 학문인 수학에서도 Korean invasion이 시작된 겁니다. 저는 이 부분이 너무나 자랑스럽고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재미있는 건 이 소파 문제가 아직 완전히 해결된 건 아니라는 점입니다.
백 박사가 상한선을 낮추고 범위를 좁혔지만 정답은 정확히 이것이다 라고 마침표를 찍은 건 아닙니다. 수학에서 증명은 백 퍼센트의 확신이어야 하니까요. 여전히 영 점 영영영일의 오차 가능성도 허용하지 않는 엄밀함의 세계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여전히 진행형입니다. 하지만 백 박사가 닦아놓은 이 길 덕분에 후대 수학자들은 훨씬 더 수월하게 정상에 도달할 수 있을 겁니다. 어쩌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학생분들 중에 십 년 뒤에 이 문제의 마침표를 찍을 주인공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오늘 우리는 육십 년 된 소파를 옮기기 위해 시작된 수학자들의 끈질긴 사투, 그리고 그 최전선에 선 한국인 백진언 박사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단순한 호기심에서 출발한 문제가 컴퓨터 과학과 만나고 기하학의 새로운 지평을 열며 결국 인류 지식의 총량을 늘리는 과정, 이것이야말로 인간이 가진 가장 아름다운 능력이 아닐까요? 백진언 박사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수학은 정해진 답을 찾는 과정이 아니라 올바른 질문을 던지는 과정이다. 소파를 어떻게 옮길까라는 질문 하나가 우리를 여기까지 데려왔습니다. 여러분의 일상에도 풀리지 않는 난제들이 있으신가요? 꽉 막힌 엘자형 복도처럼 답답한 상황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조금 다르게 생각해보세요. 한 번에 통과하려 하지 말고 백진언 박사처럼 문제를 아주 잘게 쪼개보고 각도를 살짝 비틀어보고 때로는 멈춰서 생각해보는 겁니다. 어쩌면 그 복잡함 속에 여러분만의 최적의 해답이 숨어 있을지 모릅니다. 이 세상 모든 난제가 풀리는 그날까지 저의 탐구는 계속됩니다. 여러분의 통찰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